계단에서 절 잡아준 게 아저씨인지 아닌지 긴가민가 한데.
내일 보기로 했잖아요. 근데 그새를 못 참고 또 나타나서 뭐 하는 겁니까? 내가 얼마 되지도 않는 그 돈 떼어먹을 사람으로 보입니까?
아니, 왜 사람 말을 끝까지 들어보지도 않고 화를 내고 그래요?
저기요. 업무 중이고 몸이 안 좋으니까 내일 다시 만나서 얘기하자고 그렇게 양해를 구했는데 일 끝나자마자 와서 또다시 억지 소리예요?
그게 아니라.
세상이 우스워요? 억지 부리고 나대면 일이 다 해결될 줄 알아요?
이봐요.
돈이라면 앞뒤 가리지 않고 일단 우기고 보는 겁니까?
무슨 말을 그딴 식으로 해요?
와, 아니 결혼한 지 며칠 안 된 것 같은데 남편분 참 피곤하시겠어요. 사람을 이런 식으로 볶으면 제 명예 살겠어요 어디?